안녕하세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가 추세를 조금씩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매수를 안 하시고 기다렸었던 분들, 오늘 얼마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는지 좀 영상 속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매도는 진짜 비싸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아직 매도를 못 하셨다고 해가지고 실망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레인보우로보틱스를 삼십구만 구천오백 원일 때, 거의 뭐 사십만 원일 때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그리고 매물대가 지금 텅 비어 있는 구간을 현재 가격대가 지나가고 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타이밍을 잡자라고 얘기를 드렸던 가격은 바로 현재 가격 밑에 있다. 그래서 삼십팔만 원의 가격이 제가 좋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어, 다행히도 지금 삼십팔만 원의 가격대는 잘 이렇게 좀 지지해주는 모습이 만들어지면서 지금 조금씩 조금씩 추세를 바꾸고 있는 거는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혹시나 제 영상을 보시고 미리 좀 싸게 물량을 잡으셨으면 전 먼저 잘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 레인보우로보틱스의 월봉상의 큰 흐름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 레인보우로보틱스가 굉장히 사실 좀 중요한 부분인데, 이게 이십삼 년도 있잖아요. 요 네모칸 구간. 요때 진짜 거래량 많이 터졌죠. 저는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가 요 거래량이 터졌었던 구간이 매집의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거든요. 정말 강력하게 매집이 됐다. 그래서 이 대량으로 물량이 매집이 됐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 계속해서 주가는 끊임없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인데, 뭐 다들 주주분들 아시는 것처럼 주식이라는 거는 항상 어떻게 올라요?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예, 여기도 지금 보시면 작년이 진짜 힘들었죠. 레인보우로보틱스가 진짜 뭐 거의 죽음의 구간이었었는데, 뭐 이 구간, 그러니까 뭐 이십사 년도 구간에 비하면 저는 지금 구간이 사실 천국이다라고 좀 표현을 하고 싶어요. 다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주식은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려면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실려 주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실리지 않, 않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너무 빠르게 급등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가 살짝 저는 눌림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럼 주주분들, 오히려 지금은 정말 물량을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다라는 것도 공감하시겠네요. 그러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레인보우로보틱스가 정말 상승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면 댓글에다가도 꼭 상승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요. 아, 나도 알아. 이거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 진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인 거 알아. 근데 더 이상 현금이 없는데 어떻게? 라는 얘기들을 정말 많이 듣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비싸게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 맞죠? 자, 그래서 먼저 아직까지 이제 매수를 못 하셨던 분들은 제가 이제 육십 분 봉상 가서 가격대 조금 세세하게 잡아 드릴 건데, 저는 여전히 지금 사실 삼십팔만 원 정도 가격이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 삼십팔만 원의 가격의 특징을 잘 한번 보시면은 여기 앞쪽에 십일월 십팔일 날에 거래량이 갑자기 빵 하고 들어온 거 보이시죠? 이게요, 아무 곳에서는 안 들어와요. 딱 삼십팔만 원의 가격에서 들어왔다라는 거 느껴지세요? 그러니까 제가 이 삼십팔만 원의 가격을 뭐 우리 주주분들도 이런 말씀들을 하실 수 있는데, 어 근데 삼십팔만 원 못 지키고 더 깼잖아요 라고 하시는, 하실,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결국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만 알고 가시더라도 저는 매매하신 데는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네, 정말로. 그래서 지금 싸게 물량을 잡으실 수 있는 구간은 저는 한 삼십팔만 원의 구간이 먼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레인보우로보틱스가 한 번에 이런 식으로 빵하고 튀지는 않고 어떻게 움직여요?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이런 식으로 파동 그리면서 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이유는 이제 흐름을 돌리겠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흐름을 완전히 돌려놨습니다. 지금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현금에 대한 여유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눌림에서 좀 방향을 턴할 때 집중을 해주시면은 아마 꽤 괜찮은 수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에 대한 전략을 말씀해 드릴 건데, 이거는 지금 현재 가격대 위에 약간 두꺼운 매물이 하나가 있죠. 사십이만 원 구간하고 여기 사십칠만 오천 원의 구간에 있는데, 지금 이제 레인보우로보틱스가 한 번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빵하고 가격이 이런 식으로 상승을 시킬 건지, 아니면은 올라가는 척 했다가 다시 눌림 받고 뭐 이런 식으로 파동 그리면서 갈지는, 이거는 이 네모칸의 가격대에서 아마 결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도, 저도 지금 이 레인보우로보틱스를 되게 중장기 관점으로 계속 끌고 가자라고 얘기를 드리는데, 이 과정이 올랐다가 눌렸다가 올랐다가 눌렸다가 파동을 그리면서 가기 때문에 눌렸을 때는 싸게 집중하고 올랐을 때는 최대한 비싸게 비중 조절을 하면서 저는 가져가자라는 주의거든요. 그래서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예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뜰 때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렇게 삼십사만 오천 원에서. 그리고 이번에도 십일월 사일 날 매도 타점이 떴는데 사십팔만 삼천 원에서 떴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눌렸을 때, 근데 아직 노란색 화살표가 안 떴거든요, 레인보우로보틱스가. 이제 이 노란색 화살표가 근데 좀 조만간에 뜰 것 같아요. 빠르면은 뭐 내일이라도 뜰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지금 다음 주에라도 뜰 수 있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분들이 어 저는 현재 가격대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좀 더 정확한 타이밍에서 같이 좀 빠르게 좀 잡아보고 싶다, 그냥 편하게 말씀 주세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니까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레인보우로보틱스 대략적인 목표가는 어떻게 잡는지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그 전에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를 가지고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어떻게 재미있게 매매하고 있었는지 잠깐 설명드리고 나서 레인보우로보틱스 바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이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삼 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팔월 이십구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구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구월 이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이만 오십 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십만 오백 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십만 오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구월 십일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구월 십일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구만 육천팔백구십삼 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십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구월 십팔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십만 구천 원, 십만 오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시월 한 달에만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구만 오천칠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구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구월 삼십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구월 삼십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시월 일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시월 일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구만 사천구백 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제가 레인보우로보틱스 주봉상 와서 설명을 좀 드릴 게 있어요. 근데 이거를 정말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이게 주식이 되게 단순해요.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면 흔적이 남긴단 말이에요. 어떤 흔적? 바로 매물이라는 흔적을 남겨요. 그러니까 보세요. 요 십이만 원의 매물대 아래에 있으니까 주가가 움직여요, 안 움직여? 안 움직이잖아요. 근데 언제 움직인다고요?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라고요. 이게 지금도 똑같았어요. 이번에도. 여기 지금 두꺼운 매물대 자리 잡고 있었죠. 그리고 여기 사십만 원 구간, 여기 밑에 이십칠만 오천 원 구간. 어때요? 아, 재미가 없었잖아요. 이 매물대 라인에서 뭔가가 거래량이 실려야 되는데 거래량이 실리질 않으니까. 하지만 이 매물대 상단을 돌파할 때부터 거래량이 완전히 실리는 거 보이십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지금까지 레인보우로보틱스가 계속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 있었던 거는 월봉상에서 이십삼 년도에 대량으로 매집이 들어왔었던 요 물량을 팔아먹기 위함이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사실 레인보우로보틱스를 정말 지금은 말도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계신데, 저는 최소한 이백만 원 정도 구간까지도 좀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중간중간에 나오는 요 눌림목일 때는 최대한 싸게 매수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는 최대한 그냥 비싸게 매도할 거예요. 물론 비중 조절할 겁니다. 막 전량 매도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같이 뭐 하실 분들 정말 편하게 말씀 주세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니까 구독하셨다고만 딱 구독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